RC헬기 중에서 2만원대 중반에 미니 헬리맥스라는 제품인데요. 기존에 그 RC 헬기가 좀 크고 야외에서 가지고 노는 거라면 이거는 이제 저렴한 가격에 애들 장난감처럼 실내에서 가지고 놀 수 있게 아담한 크기에, 그리고 동축 반전식을 이용해서 조종도 좀 쉬운 그런 헬기인데요. 어디 살펴보면 일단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고요. 크기는 전체 길이 해봤자 한 20cm 정도 되는 거고, 위쪽 주날개가 이제 한쪽 방향으로 돌고 하나가 반대로 도는 동축 반전식으로 해가지고, 원래 날개가 하나 있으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 반동으로 본체가 돌아가기 때문에 그걸 잡아주고 뭐 해야 되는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 얘의 경우는 그런 과정 없이 반대쪽으로 돌면서 그 반동을 없애주기 때문에 이륙하기도 쉽죠. 그냥 이륙을 하면 그냥 이륙이 되는 거죠. 본체가 돌아가는 그런 거 없이. 거기다가 지금 이 제품은 3채널인데요. 3채널로 상하 뭐 이렇게 좌우 전진 후진만 되는 건데, 원래는 약간 뭐 한 10만원대 이런 제품에서는 이 주축을 주날개를 움직여서 방향을 잡기 때문에 이제 4채널로 해가지고 측면 이동까지 가능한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주날개는 아무 그 움직임이 없고요. 그냥 돌아가기만 하고, 이제 꼬리 날개를 방향을 원래는 이렇게 옆으로 돼 있어 가지고 좌우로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맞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 좌우를 이 주날개에서 그냥 좌우를 틀어주고요. 그리고 이 꼬리 날개는 전진 후진 역할을 할 수 있게 방향을 위쪽으로 해가지고 꼬리 날개를 이렇게 들면 전진, 내리면 후진인데, 이제 그래서 좀 단점은 이 본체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다 보니까 전진하고 나서 다시 제자리로 왔을 때 이렇게 뒤로 밀리는 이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그 어떤 원하는 위치로 하기가 약간 쉽진 않죠. 쉽진 않은 편이고, 그 외에는 왼쪽에 보면 지금 여기 충전 잭을 꽂을 수 있는 어댑터 잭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면 전원 스위치가 작게 있는데, 이제 전원 스위치를 켜면 헬기에 전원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 헬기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내구력이 되게 좋기 때문인데, 이게 작아서 내구력이 좋은 건지 소재가 좋은 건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이 헬기, 큰 헬기의 경우는 이게 아무래도 공중에 떠 있는 거다 보니까 공중에서 이렇게 추락하면서 이렇게 부서지기가 쉬워서 부품 가격이 많이 드는 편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일단 가볍고요. 가벼워서 충격도 약하고, 이제 소재도 이런 식으로, 날개도 이렇게 꽉 누르면 부러지겠지만 살짝 휘었을 때 충분히 휘고 원래대로 복원하는 능력도 괜찮은 편이고요. 좀 가볍기도 하고 소재도 이렇게 휘어지는 소재를 써가지고 이렇게 파손 걱정은 그렇게 안 해도 되는, 웬만한 높이에서 떨어져서는 그렇게 높이 날릴 수 있는 것도 아니지만 실내에서 한 1, 2m, 한 2m 정도 높이에서 추락하거나 날개가 도는 상태에서 벽에 들이받아도 어디 부서지거나 이러는 거 없이 내구성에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단에 이게 적외선 센서가 달려 있어 가지고 적외선 방식으로 조정을 하는 거고, 그리고 앞에 있는 램프는 이 헬기의 상태를 표시해 주기도 하고요. 이렇게 조종기랑 싱크가 돼 있냐 안 돼 있냐에 따라서 불이 켜 있거나 깜빡이는 그런 역할도 있고요. 그리고 꼬리 날개 쪽 이쪽도 이제 부드러운 재질로 돼 있고, 여기는 약간 딱딱하긴 한데 이것의 정확한 역할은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런 봉도 휘어지는 소재죠. 이게 오히려 쌀 수도 있는데, 전에 구입해봤던 10만원대 헬기에서는 이게 카본 소재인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유연성은 없는데 가볍고 상당히 단단한 그런 재질이었던 것 같은데, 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연한 플라스틱을 썼다는 거. 꼬리 날개도 살짝 휘어지긴 하지만 그렇게 유연성이 좋은 편은 아니고요. 이렇게 헬기. 그리고 이제 조종기가 조금 싸구려처럼 그냥 장난감 플라스틱처럼 생겼는데요. 조종기 처음에 오면 이렇게 뽑아져 있고 이렇게 꽂는 거 꽂아서 조정할 수 있게 만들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건 이제 채널 설정인데 기본으로 A로 하면 되고, 이 리모컨 하나로 여러 대의 헬기를 동시에 조절하려면 채널 1번, 2번을 선택하면 된다는 거 설명서에 써 있는 거고요. 밑에 있는 거 전원 버튼, 그리고 여기 이제 트림 버튼이 몇 개가 있는데, 트림 버튼이 8개가 있는데 사실 여기는 6개는 전부 다 눌러지지 않는 가짜 버튼이고요. 여기서 이제 트림 조절할 거는 좌우 트림만 조절하면 되니까 왼쪽은 상승 하락, 주 날개의 동력을 주고 없애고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오른쪽이 이제 좌우 전진 후진을 담당하는 곳인데, 여기에 있는 이 두 트림 버튼이 있어가지고 헬기를 이렇게 띄웠을 때, 그러니까 동축 반전식이다 보니까 헬기를 그냥 띄웠을 때 공중에 떠 있을 때 그냥 이렇게 떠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정상인 거죠. 왜냐하면 이 주날개가 이 도는 방향하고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반동을 없앴기 때문에 그대로 떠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떠 있지 않고 헬기가 이렇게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돌아간다면 그때 이제 트림 버튼으로 좌우 버튼으로 좌우 스틱으로 잡아줘도 되지만 이걸 손 안 대고 고정되는 역할을 해주는 게 이 트림 버튼이니까 트림 버튼으로 해가지고 좌우로 돌아가지 않는 딱 정면을 바라보는 정지된 방향으로 얘를 조정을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조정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런 역할이고요. 그리고 이제 특이한 거는 여기 하단에 있는 USB 포트를 제공해가지고 이 USB 포트랑 헬기랑 USB 포트랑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하고 여기다가 헬기 연결을 하면 헬기에 있는 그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여기 조종기에 있는 배터리를 충전을 할 수가 있죠. 헬기에 있는 배터리가 200mAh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전기에 들어가는 AA 사이즈, 지금 이 같은 경우는 2000mAh인데 2000mAh로 얘를 충전하면 되겠죠. 상당히 여러 번 충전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대신 그 충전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조종기로 하는 거는 가능하면 그 USB 충전기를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죠. 그러니까 USB 충전기를 충전하면 한 40분 정도면 충전을 할걸? 얘로 충전을 하면 그 두 배에 한 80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 그 정도라서, 선은 그냥 일반 전선으로 되어 있고요. USB 충전기답지 않게 그냥 얇고 그냥 허름한 전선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충전하는 방법은 여기에 이 잭을 꽂고요. 전원을 키면 여기에 이제 불이 들어오는데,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꽂으면 여기 불이 꺼지고 충전이 다 되고 나면 여기서 다시 그 불이 지금 이렇게 옅은 불빛이 아니고 환하게 불빛이 됐을 때 이제 완충이 된 상태가 되는 거고요. 그렇게 그거는 충전을 방법이고, 그리고 이제 연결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리모컨 전원을 먼저 켜도 되고 얘를 먼저 켜도 상관이 없고요. 원래는 리모컨을 켜고 헬기를 켜야 헬기가 갑자기 돌아가는 걸 방지할 수 있으니까 리모컨을 켜고 모든 걸 내린 다음에 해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 중간에 동기화 과정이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온을 하고 여기서 불이 두 번씩 깜빡이거든요. 리모컨에서 두 번씩 깜빡이면 이건 지금 처음 킨 상태고요.
한번 올렸다가 왼쪽 조이스틱 한번 내리면 얘가 이제 깜빡깜빡 하면서 준비 상태로 되는 거고요. 이 상태로 있다가 불이 딱 켜지면서 고정이 되고, 또 일단 준비 상태를 만들어 놓고 얘가 지금 이제 불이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리모컨이 된 거고요. 그리고 헬기에서 온을 키면은 헬기 앞쪽에서도 불빛이 나오죠. 헬기 앞쪽에서도 불빛이 나오고 얘도 이제 준비 상태가 됐다는 거고, 얘를 돌리면 리모컨을 살짝 올리면 리모컨하고 동기화가 되면 얘도 이제 정지 상태가 되는 거죠. 불이 두 개가 둘이 불이 정지가 되면 둘 다 연결이 된 상태고, 여기서 이제 출력을 넣으면 돌아가겠죠. 그리고 이제 뭐 조금 있으면 뭐 슬립 모드로 빠진다거나 이러면 깜빡깜빡하고 다시 한번 좀 이따가 해주면 되는 상태고, 얘가 바람이 그렇게 세진 않지만 본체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이 정도 돌면은 상당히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 정도 힘을 발휘하고요. 그리고 이걸로 이제 조정을 하는 거죠. 조정기로. 그리고 얘를 가지고 놀 수 있는 시간 한 10분 정도? 한 10분 정도는 뭐 위아래로 상승 하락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정도 출력이 나오는데, 한 10분 정도 지나가면 바닥에서 한 30, 40cm 밖에 뜰 수 없는 그 정도 힘밖에 안 남기 때문에 뭐 제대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시간은 10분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꺼주고, 뭐 충격을 받아서 얘가 조정이 안 될 때는 얘를 껐다가 다시 켜주거나, 지금 다 가지고 놀면 얘를 꺼주고요. 조정기도 꺼주면 되겠죠. 뭐 그렇게 헬기는 일단 뭐 겉에 이 유연한 플라스틱 재질도 재질이지만 그 안에 이제 모터나 이런 톱니 부분을 보호하는 프레임이 금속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가볍기도 하고 금속으로 보호가 돼 있으니까 뭐 그렇게 잘 고장 날 것 같지 않은, 그리고 동영상에서도 보면 막 던지고 막 이래도 쉽게 고장 안 나는데, 실제로도 이걸 뭐 던지거나 뭐 세게는 아니어도 살짝 던지거나 이렇게 벽에 툭툭 쳐봤을 때 쳐봐도 아무 이상 없는 그런 아주 좋은 내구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헬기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대신 얘가 이제 워낙 작고 힘이 약하다 보니까 미세한 바람에도 제 자리에 고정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그런 조금 단점이 있죠. 선풍기 바람 같은 것만 살짝 불어도, 아니면 창문에서 바람만 살짝 불어도 얘가 위치를 잡게 조정을 하는 게 상당히 쉽지 않은, 바람이 하나도 없는 어떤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가지고 놀면 원하는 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정도의 그게 가능한데, 거기다 바람만 입김만 불어도 얘가 흔들릴 정도로 그렇게 딱 어떤 그런 고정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